태릉에 있는 우성아파트입니다. 아래층 천장 누수가 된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왔어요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많이 떨어졌어요?
네, 어제 많이 고여가지고.
그래요? 앞쪽이 다 젖었네. 앞쪽도 젖고 밑에도 젖고. 어이씨. 잠깐 잠깐 내렸는데 그냥 물바다가 되네요, 순식간에. 하수구 완전히 다 썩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그 뭐지? 이분하고.
썩은 하수구 이제 다 팠고요. 이제 잘라서 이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이거 봐라, 이거 엄청나다. 꽉 막혔네, 아주 꽉 막혔어. 씨. 잘라내고 이제 자리 만들어 놨습니다. 배관 재단하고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다 고쳤습니다. 다 됐습니다. 네, 잘 끝났죠? 이렇게 해서 경첩으로 다 껴드렸어요. 네.
있는 벽지를
아, 근데 이렇게 곰팡이가 이렇게 안에.
냄새가
이거 어제 붙여놓은 휴지인데 지금 물기가 이렇게.
아니, 오늘 아침에 붙여놓은 거야.
오늘 아침에.
요 밑에 지금 바구니에 물이 지금
와, 물기가 많네. 이 벽까지 다 젖었네요.
이게 물이 다 어디로 갈지 지금 걱정이. 내가 지금 추워 죽겠는데 일주일째.
아, 많이. 예, 누수 찾았습니다. 여기 배관 뒤에 엄청나게 찾았습니다. 엄청나네요, 물이. 빨리 물을 잠가야 될 것 같습니다.
그 벽 사이에 나무가 없는.